하박사의 퀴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한국사 이야기 이십 문항입니다. 천구백칠 년 도산 안창호가 항일 비밀결사 단체인 신민회를 조직한 이후 민족 실력 양성운동을 위한 교육활동의 거점으로 평양에 설립한 사립중등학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양산학교, 이 번 오산학교, 삼 번 대성학교, 사 번 보창학교. 정답은 대성학교입니다. 삼백팔십사 년 인도의 승려 마라난타를 맞이하여 불교를 수용한 백제의 제십오 대 국왕은 누구일까요? 일 번 근초고왕, 이 번 진사왕, 삼 번 아친왕, 사 번 침류왕. 정답은 침류왕입니다. 천사백사십칠 년 세종의 명에 따라 수양대군이 어머니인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하여 석포상절을 지어 올린 후 이를 보고 세종이 석가의 공덕을 찬송하여 훈민정음을 사용해 지은 노래는 무엇일까요? 일 번 구운몽, 이 번 용비어천가, 삼 번 월인 천강지곡, 사 번 동국정운. 정답은 월인 천강지곡입니다. 조선 역대왕 중 가장 오랫동안 왕위에 있었고 붕당을 막고자 당파 간의 세력 균형을 위해 탕평책을 처음으로 추진한 왕은 누구일까요? 일 번 인조, 이 번 영조, 삼 번 정조, 사 번 순조. 정답은 영조입니다. 조선 중종 때 군무를 처리하는 임시회의 기구로 설치되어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국정 전반을 관장하게 된 기구로 고종 때 의정부에 흡수되어 폐지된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비변사, 이 번 도평의사사, 삼 번 통리기무아문, 사 번 군국기무처.
정답은 비변사입니다. 판소리가 원본으로 양반의 아들과 기생의 딸이 양반과 천민이라는 신분차에 굴하지 않는다는 연애담을 소재로 한 조선 후기 전라도 남원이 배경인 이 고전 연애 소설은 무엇일까요? 일 번 춘향전, 이 번 홍길동전, 삼 번 심청전, 사 번 흥부전. 정답은 춘향전입니다. 삼백칠십이 년 불교를 수용하여 왕권을 강화하고 태학을 설립하여 학문과 교육을 장려했던 고구려의 제십칠 대 국왕은 누구일까요? 일 번 광개토 대왕, 이 번 장수왕, 삼 번 보장왕, 사 번 소수림왕. 정답은 소수림왕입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 일 새벽 일본의 공권력 집단이 경복궁에 난입하여 조선의 왕후인 명성황후를 시해하고 시신에 석유를 뿌려 불에 태운 사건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아관 파천, 이 번 갑신정변, 삼 번 을미사변, 사 번 병인박해. 정답은 을미사변입니다. 고구려나 백제보다 훨씬 늦은 오백이십칠 년 이차돈의 순교로 불교를 공인한 신라의 제이십삼 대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법흥왕입니다. 임진왜란 때 세자에 책봉되어 의병을 이끌었던 조선의 제십오 대 국왕으로 영창대군을 죽이고 인목왕후를 유폐한 일로 서인에 의해 폐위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수양대군, 이 번 광해군, 삼 번 연산군, 사 번 신성군. 정답은 광해군입니다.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인 루스벨트의 아내였던 엘리너 루스벨트가 남긴 말입니다. 위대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은 생각을 논한다. 평범한 사람들은 사건을 논한다. 마음이 좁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논한다.
조선 말기 최제우가 민족주의 이상향의 신앙을 제창하며 창립한 동학을 천구백육 년 삼 대 교주 손병희가 동학을 계승하여 개편한 이 한국의 신흥 종교는 무엇일까요? 일 번 증산도, 이 번 원불교, 삼 번 천도교, 사 번 대종교. 정답은 천도교입니다. 통일신라 경덕왕 때 김대성이 만든 경주시 토함산 중턱에 있는 화강암 석굴로 내부는 삼백육십여 개의 돌로 짜 맞추었고 외부는 흙으로 덮어 만든 이 인공석굴은 무엇일까요? 일 번 미타암, 이 번 골굴암, 삼 번 석굴암, 사 번 칠불암. 정답은 석굴암입니다. 조선시대 의관 허준이 선조의 명을 받아 중국과 한국의 한의학 서적들을 하나로 모아 발간한 의학서는 무엇일까요? 일 번 본초강목, 이 번 의방유치, 삼 번 동의보감, 사 번 향약구급방. 정답은 동의보감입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정약용이 쓴 책으로 수령이 지방 통치를 할 때 필요한 도덕적 규율, 행정지침, 통치 방안 및 통치 이념을 다룬 서적은 무엇일까요? 일 번 동사강목, 이 번 목민심서, 삼 번 동국통감, 사 번 본초강목. 정답은 목민심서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진주 대첩에서 왜군의 침입 경로를 봉쇄하고 대승을 거뒀으나 전사한 지휘관으로 사후 이순신과 동일하게 충무공이란 시호가 내려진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김명원, 이 번 송상현, 삼 번 김시민, 사 번 원균. 정답은 김시민입니다.
천육백이십칠 년 후금이 조선에 쳐들어와 일어난 정묘호란 때 인조와 조정이 피신한 곳은 어디일까요? 일 번 제주도, 이 번 남한산성, 삼 번 강화도, 사 번 개성. 정답은 강화도입니다. 대한제국에서 태어나 스페인으로 귀화한 작곡자이자 지휘자로 현재 대한민국의 국가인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민영환, 이 번 윤치호, 삼 번 안익태, 사 번 프란츠 에케르트. 정답은 안익태입니다. 조선 말기 동학농민운동의 지도자로 몸이 왜소하였기 때문에 녹두라 불렸고 후에 녹두장군이란 별명을 갖게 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전봉준, 이 번 손병희, 삼 번 김개남, 사 번 손화중. 정답은 전봉준입니다. 경제를 유지하고 세상을 유익하게 한다란 뜻을 가진 백성을 위한 정치와 경제개혁의 필요성을 담고 있는 조선 후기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이 쓴 이 책은 무엇일까요? 일 번 목민심서, 이 번 경세유표, 삼 번 지봉유설, 사 번 성호사설. 정답은 경세유표입니다. 일제 식민지 때 제십일 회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종목에 출전해 일장기를 달고 금메달을 딴 한국인 선수는 누구일까요? 일 번 남승용, 이 번 서윤복, 삼 번 손기정, 사 번 황영조. 정답은 손기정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하박사의 퀴즈쇼입니다. 한국사 이야기.